데이터가 맛있다. 데이터 맛집.
기본적으로는 저는 top 1보다는 top 2랑 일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왜요?
왜냐면 top 1은 굳이 할 이유가 없거든요, 콜라보레이션을. 근데 top 2 같은 경우는 이제 새로운 대안을 찾아야 되는.
어린이들은 뭘 원하는지 니즈를 파악하기 되게 어렵잖아요. 사실 성인들은 버즈 데이터로 다양한 데서 자기의 목소리를 내고 있지만 아이들은 뭐를 원하는지 고객의 니즈를 얻기 되게 힘든데 어떻게 그거를 해결하고 계세요?
맞아요.
저 너무 궁금해요.
저는 더 공통적인 게 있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애들, 전 세계 아이들에게는.
공통점, 가령 예를 들면.
네, 공룡을 좋아한다, 남자애들. 그리고 더 본능적인 것 같아요. 제가 느낀 거로는 애들이 더 외모에 관심이 많아요. 더 젊고 예쁜 사람을 더 좋아한다가 제가 발견한 거였고, 저희 음악이나 IP 특징이지만 적절히 빠른 템포, 비비드한 컬러, 큰 동작들 잘 조화를 시키면 애들이 좀 좋아하는 무언가가 있는 것 같은데, 또 소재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를 다 고민하거든요.
<laughs>
하나는 부모님이 좋아하는 소재, 부모님 생각에 아, 우리 애가 이제는 밖에 나갔다 외출했다 돌아오면 손을 씻는 걸 알아야 돼 하는 부모님 입장에서 만족적인 면, 그리고 다른 쪽은 애들이 좋아하는 토픽, 공룡, 자동차, 공주, 네, 그렇죠.
교육적인 자원. 네. 응가.
뭐 뿡뿡이처럼, 네, 네, 그런 것들.
<laughs> 애들 되게 그런 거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공통적이고 본능적인 거에 더 외모 이런 걸 신경 쓰면 그런 것도 민감한 주제잖아요, 애기들한테.
네.
그런 것도 어떻게 풀어나가세요?
사실 외모를 직접 다룬 거는 별로 안 하고 있는 편이긴 해요. 그래도 이왕이면 모델 같은 거 고민할 때도 저기 babyshark 영상 나오지만 사실은 약간 다문화인 모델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그냥 단순히 너무 한국적으로만 보이지 않게 하는 노력을 좀 하고 있고요.
않게.
애니메이션으로 사람 캐릭터를 그릴 때도 다양한 인종, 다양한 사람들이 좀 보일 수 있게 좀 그렇게 좀 신경을 좀 많이 쓰고 있는 편이긴 해요.
그럼 처음부터 글로벌을 생각을 하고 시도를 하신 거예요? 아니면 이게 워킹이 하다 보니까 글로벌로 나가신 거예요?
후자죠. 네. 제일 처음에는 영어 콘텐츠를 만든 건 한국을 위해서 만들긴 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한국어로 된 동요를 먼저 한국에 출시했는데 반응이 좋아서 아, 한국의 부모님들은 당연히 조기 영어 교육을 선호하니 영어로 콘텐츠를 만들어도 반응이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앱은 사실은 글로벌 서비스하기 되게 쉽거든요. 그냥 나라만 추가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아예 전 세계 퍼블리싱을 했는데 한국 이외에도 영어를 모국어처럼 쓰는 아시아 국가들 바로 반응이 왔고, 조금 더 지나니 미국, 영국에서도 다운로드가 많이 늘어서 아, 이게 시장이 있는 거구나. 전 세계적으로 적절한 퀄리티로 아이들이 즐길 만한 짧은 엔터테인먼트를 제공하는 회사가 별로 없었거든요. 특히 2012, 3년에.
숏폼의 어린이들을 위한 콘텐츠 다 지금 롱폼이고 항상 뭔가 교육적인 내용을 담고 있고, 그러니까 엔터테인먼트의 느낌은 아니었는데 그 부분을 공략을 하셨다는 거네요.
네.
그럼 그때 당시에 경쟁사는 누구였어요?
그때는 사실은 경쟁사라고 불릴 게 많지 않았어요. 재미있었던 거는 뭐 야후 꾸러기 뭐 이런데 저가의 동요 뮤직비디오들이 있었어요.
뭐라도 건네네요.
엄마들 입장에서 굳이 이거를 보여줘야 되나 하는 정도로. 그들의 비즈니스 모델은 사실은 page view를 불러일으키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일종의 촉진제, 네, 로 각각의 콘텐츠를 만들었고, 저희는 그거보다는 조금 더 많은 시간과 관심과 돈을 써서 만들었으니 조금 낫잖아요.
소비하는 거죠. 예. 더 나서.
아무래도 투여 양이 많으니 약간 퀄리티.
네, 네, 네. 이제 특히나 콘텐츠가 강화된 회사잖아요. 유통 전략이 되게 궁금해요. 예를 들면 우리는 우리만의 콘텐츠를 만들었을 때 이 시점에서 어떻게 좀 전략을 짜고 있다 이런 것들이 혹시 있을까요?
저희는 일단은 그 가장 먼저 테스트해보는 게 아마 유튜브인 것 같아요. 유튜브에서 반응에 따라서 이 컨텐츠를 더 다양한 베리에이션을 만들지, 아니면 숏폼을 long-form으로 개발할지, 아니면 어떤 제품을 연결할지, 타 업종의 회사와 콜라보레이션을 할지, 그런 걸 유튜브에서 반응을 보고 좀 많이 정하고 있어요.
또 별도로 다른 거를 같이 이제 데이터로 하는 거, <laughs> 데이터 질문하지 말라고 했는데.
뭐, 네, 데이터, 뭐 사실 구글도 참고하고 있고요.
<laughs> 네네.
근데 아무래도 좀 한계점이 좀 많아요, 사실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애들이 타겟이어서 가장 재미있는 건 좋아요 버튼과 싫어요 버튼 애들 구별 못 하거든요.
그쵸. 본인 또 아이디로 들어온 것도 아니고.
근데 유튜브에 보면 저희 거에 싫어요도 되게 많아요. 애들이 이게 좋은 건지 이게 좋은 건지 생각 없는 거죠.
구분을 못 한다고요? 어쨌든 바이럴이 되기는 되는
네, 바이럴이 되긴 하지만 보고 있다는 거와 안다는 거와 좋다는 건 확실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거야. 네.
그거가 구분이 잘 안 돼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어떻게 데이터를, 양질의 데이터를 발굴할지가 저희로서 되게 앞으로 풀어야 될 과제 같아요.
많은 분들이 그걸 되게 궁금해서 콘텐츠 이제 유통할 때 광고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컨텐츠 자체가 광고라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컨텐츠를 잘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쵸. 기본 전제죠, 그거는.
두 번째는 어쨌든 유튜브에서는 그래도 광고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유튜브 자체가 광고를 잘 써야 알고리즘을 타고 위로 올라가는 시스템이어서 유튜브에서는 광고를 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요즘에는 페이스북도 좀 많이 내려가고 있고 인스타가 계속 유지하고 있는데, 인스타를 통해서 어떻게 비디오, 특히 컨텐츠를 잘 배포할지, 그리고 인스타도 하고 있고요.
네, 네. 맞아요. 그럼 지금 인스타도 되게 공략을 하고 계신 거예요?
뭐 틱톡도 하고 있는데 두 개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스마트 스터디의 경쟁자, 이 경쟁자 이제 두 가지 차원이 있는 게 시장에서 구획하는 경쟁자와 우리 시장에는 아니지만 우리가 경쟁자로 생각하는 혹시 상대가 있는.
일단은 뭐 가장 시장에서 IP로서 압도적인 회사는 디즈니죠.
네.
뭐니 뭐니 해도 디즈니. 그리고 영유아용 3D라는 걸 만든 뽀로로.
네.
빨리!
네.
빨리.
그리고 앞으로 제일 두려운 상대는 사실은 게임 회사.
전 여기가 더 두려워요.
<laughs> 네.
아, 게임 회사?
네. 저는 게임의 연령이 점점 낮아질 거라고 보거든요. 이제 유치원까지 내려왔고, 네, 좀 더 내려갈 수 있다.
급 마무리하는 거.
네. 힘겹게. <laughs>
네, 여러분, 원래 저희 그 시간이 있는데 옆에 방에서 또 방송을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laughs> 제가 열심히 웃었던 이유는 네, 옆에서 이제 하는 거랑 오디오가 저희 겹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laughs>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저희 데이터 맛집 단골 손님께 한마디 부탁드려요.
어떤 말을 해야 되나요?
아기 상어란?
제 연예인? 저는 로드 매니저. <laughs>
너무 적절하다. 네, 오늘 너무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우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감사합니다.